네, 김백도입니다. 오늘도 대세 인기스타 김용빈 씨에 관한 소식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김백도가 여러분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자, 이 사진을 먼저 보시죠. 네, 여기 보시면은 김용빈 씨가 요 밑에 보면은 사인을 할 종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 딱 이렇게 손으로 잡고 펜으로 사인을 딱 이제 하려고 그러는 장면을 또 팬분이 앞에서 카메라로 찍은, 요거 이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신 사진이 여기저기 퍼져나가고 있는 그 부분을 제가 가져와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크루즈 여행 중에 팬분의 요청, 이제 같이 김용빈 씨와 함께 크루즈에 승선한 사랑빈 팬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오며 가며 어, 김용빈 씨 저기 지나가네. 그러면 딱 벌써 가지고 준비하고 계시다가 김용빈 씨한테 딱 인사하고, 아, 사인 하나. 그러면 또 김용빈 씨가 정말 웃으면서, 예, 그 팬분, 예, 원하는, 예, 그런 내용을 딱 적어서 사인을, 예, 정성스럽게 해주는 그런 장면. 뭐 이분만 사인을 받으셨겠어요? 예, 크루즈의 승선에서 김용빈 씨한테 요청한 분은 백 퍼센트 다 김용빈 씨의 사인을 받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멋진 미국에서의 활약, 예, 최고의 모습을 또 우리 미국 현지에 있는 팬분들에게 보여준 김용빈 씨, 예, 정말 고생 많았다, 이런 이야기를 저도 해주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또 이런 사진을 김용빈 씨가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보시면 스포츠 한국을 통해서 이제 보도까지 된 내용인데요. 김용빈 씨 옅은 미소, 미소 선보이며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다. 이러니 반할 수밖에 없지. <laughs> 이런. 자, 보시면 기사 내용 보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수 김용빈 씨가 빛나는 비주얼을 자랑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최근 김용빈 씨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지금 들어가 보시면 이 사진은 없어요. 아시겠지만은 인스타그램 스토리는 이십사 시간 동안만 게재가 돼 있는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루가 지났기 때문에 지금, 지금은 김용빈 씨 인스타그램에 이 사진은 없고, 요거는 이제 캡처하시거나 이제 그런 분들, 팬분들이 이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그렇게 해서 그런 사진들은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딱 보면은 아마도 이게 이제 바다잖아요. 사진 여러분들 왼쪽에 사진 보시면 바다에 해가 탁, 이게 해가 지는 걸까요? 해가 떠오르는 걸까요? 제가 뭐 일출이다 아니면 일몰이다. 일출, 제가 보기엔 일출 같기는 한데 해가 떠오르는 모습 같은데 뭐 일몰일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바다 위에 떠있는 태양을 향해 탁 손을, 손을 이렇게 딱 대면서, 이게 재밌는 포즈죠. 그럼 태양 바로 앞에 손이 있는 것 같은 그런 눈을 지그시 감고 있는, 야, 눈 감고 있는 모습도 정말, 아, 너무 아주 멋집니다. 김용빈 씨. 예, 아마 크루즈에서의 일정을 거의 다 맞춰가는 그 타이밍에 이렇게 기념사진을 찍어서 팬분들에게 자신의 일상을 공유한 그런 장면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최근 김용빈 씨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여러분 덕에 행복했어요. 사랑합니다. 라는 게시글과 함께 근황이 담긴 사진 한 장을 이렇게 공개를 했습니다. 공개된 사진 속 김용빈 씨 바다 위에 떠있는 뜨거운 태양을 배경삼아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때 에, 김용빈 씨 눈을 지그시 감고 옅은 미소를 보이며 훈훈한 외모를 뽐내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이 표정이 진짜 태양을 배경 삼아서 바다와 눈을 지그시 감고 부드러운 미소를 짓는 김용빈 씨 모습, 김용빈 씨 얼굴, 태양, 바다까지. 이것이 바로 한 편의 그림이다. 한 편의 화보 사진이다. <laughs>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아, 팬분들 덕분에 미국 공연, 엘에이 공연 잘 마치고 크루즈 선상 콘서트도 잘 마치고 그리고 저는 행복하게 이런 좋은 추억들을 남기고 돌아갑니다. 여러분 덕에 행복했어요. 사랑합니다. 이런 김용빈 씨 팬분들을 향한 인사를 또 잊지 않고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이런 사진을 게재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여기 이게 이제 원본 고 메시지입니다. 김용빈 씨 이제 인스타그램에 스토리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덕분에 행복했어요. 사랑합니다. 하트 딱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주 잔잔한 바다네요. 예, 거기에 태양이 이렇게 딱 있고 손으로 딱 이렇게 대면서 이 표정이 아주 일품인 것 같아요. 제가 그전에도 몇 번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 김용빈 씨 화보 사진 찍는 거 보면 웬만한 프로 모델 혹은 연기자 못지않게 너무 그 표정이 정말 리얼하고 깊이가 있다. 가수들은 보통 사실은 뭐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면서 그 안에도 어떤 연기라는 건 들어가죠. 노래를 부르면서 이제 감정 표현, 뭐 제스처 이런 게 들어가긴 하지만 그래도 프로 모델이나 맨날 연기하는 게 업인 배우만큼 화보 촬영할 때 이렇게 이런 표정 지어주세요, 저런 표정 지어주세요. 그 상황에 맞춰서 딱딱 하기는 사실 가수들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우리 김용빈 씨는 뭐 웬만한 프로 모델 연기자 못지않게 화보 촬영할 때 그 표정 짓는 게 예사롭지 않다는데 여기서도 보면은 야, 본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표정을 지었을 텐데 너무 지금 이 앞에 있는 대자연의 모습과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 김용빈 씨의 이 그윽한 표정이, 예, 역시 참 멋있는 사나이다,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팬들을 향한 살뜰한 이 감사 인사도 잊지 않는 김용빈 씨의 모습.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야, 지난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서 김용빈 씨가 부른 우리가 흔히 정미조 씨의 노래로 많이 알고 있는 이 개여울, 김용빈의 개여울이다, 이제부터는 제가 그런 말씀드렸는데, 아, 너무 좋더라고요. 그저 그 뒤에도 계속해서 김용빈 씨 개여울을 들었는데, 자, 여러분 뭐 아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멜론 지니벅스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 정식 음원으로 또 발매까지 됐죠. 그래서 개여울, 김용빈, 멜론 뭐 지니벅스 가서 치시면 다 이렇게 나옵니다. 앨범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해가지고 발매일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구일, 예, 팔월 이십구일 성인가요 트로트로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타, 여러분들 아마 이미 뭐 많이 들으셨을 것 같아요. 스, 스밍을 지금 열심히 하실 것 같은데, 예, 이제는 가요사의 한 페이지에 김용빈의 개여울로 그렇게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가사도 그렇고 멜로디도 너무 의미가 있고 품격이 있고 굉장히 예, 예술적인 그런 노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팬분이 이렇게 개여울과 김용빈 씨에 대한 부분을 아, 길지 않은 짤막한 글로 잘 정리를 해주셔서 제가 그걸 또 한번 가져봤어요. 이 개여울이란 곡 자체를 제가 그전부터 참 좋아했거든요. 가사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굉장히 문학적이고요. 그죠? 하나의 시. 근데 이게 시입니다. 사실 그전엔 몰랐는데 시, 너무 가사가 시 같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시였어요. 여기 보면은, 예, 떠나간 연인을 그리워하는 애절함을 담은 시였다. 예, 천구백이십이 년 발표된 김소월 선생님의, 아, 우리나라 최고의 시인 중에 한 분이잖아요. 김소월 선생님의 시였군요. 이 개여울이라는 이 가사가 어쩐지 너무, 너무 이 가사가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 시에 곡을 붙여서 우리가 흔히 정미조님의 개여울로 알고 있는데 사실은 진짜 처음에 이 노래를 부른 가수는 따로 있었다고 그래요. 천구백육십칠 년 가수 김정희님이 처음으로 이 김소월 시인, 에, 시인의 시에 곡을 붙여서 개여울이라는 곡을 부른 겁니다. 예, 천구백육십칠 년 에, 김정희님. 그걸 천구백칠십이 년 정미조, 가수 정미조님이 리메이크한 곡이었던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정미조님의 개여울은. 아, 그렇군요. 그래서 들을 때마다 세련된 음의 흐름, 정말 이 음도 세련되고 가사도 세련되고 깊은, 깊은 슬픔과 그리움을 느낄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다. 그러니까 이런 격조 높고 품격 있는 곡이 김용빈 씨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김용빈 씨의 외모, 가창 스타일 모든 게 굉장히 깨끗하고 품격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에, 개여울이란 노래와 김용빈 씨의 목소리가 너무 잘 맞는 거 아닌가. 끝으로 이렇게 이제 소감을 밝혀주셨습니다. 이 팬분은 가수 김용빈 님이 부르는 개여울은 세련된 음성과 선율의 감성 한 스푼을 탁 끼얹은 듯 한 남자의 깊은 고독이 짙게 배어있는 그런 멋진 무대였다. 이렇게 또, 야, 그러니까 이런 김소월 선생님의 시에 이런 훌륭한 가수들이 노래를 불렀던, 이 선배 가수들의 노래를 불렀던 이런 것을 김용빈 씨가 그대로 물려받아서 이십일 세기의 김용빈의 개여울로 다시 탄생시킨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자, 이제 며칠 있으면 우리가 직접 본방사수를 하면서 보게 될 김용빈 씨의 예능 프로그램 과몰입클럽, 여기에 대한 또 새로운 소식이 올라와서 한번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동아의 기사입니다. 탁재훈, 최정한, 윤호, 윤호, 이특, 미미미누, 김용빈 화기애애한 첫 녹화 소식입니다. 녹화가 이미 이제 완료가 된 것 같아요. 이제 며칠 있다 방송이 될 텐데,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첫 녹화부터 화기애애한 촬영 현장이 공개가 됐습니다. 오는 구월 삼일 수요일 밤 열 시 티비조선을 통해서 첫 방송되는 신규 예능 프로그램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어떤 대상에 이렇게 몰입하는 거죠. 몰입하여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일상을 관찰하는 리얼리티 관찰 예능 프로그램입니다. 출연진 라인업으로 기대를 모으죠. 운영진 에, 이제 다섯 명의 엠씨인데 요새 제이의 전성기를 맞았다고 하는 탁재훈 씨, 최정한 씨, 윤호 윤호, 이특, 그리고 유튜버 미미미누, 구독자가 무려 백팔십육만 명이나 된다고 하네요. 김백도는 언제 이렇게 돼보나. 자, 어쨌든 여기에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진왕관을 쓴 김용빈 씨가 초특급 첫 번째 게스트. 뭐든지 이 예능 프로그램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이런 관찰, 리얼리티 관찰 예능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특히 첫 번째 게스트가 누가 나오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다 이 분위기를 밀고 나가야 되는데 역시 티비조선은 아주 첫 번째 게스트 선정을 잘한 것 같습니다. 우리 김용빈 씨가 이 중요한 새롭게 론칭되는 예능 프로그램 과몰입클럽의 첫 번째 게스트로 출격을 합니다. 그래서 진왕관을 쓴 미스터트롯 쓰리에서 김용빈 씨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을 통해 생애 첫 관찰 예능 프로그램에 출격한다고 해서 지금 사랑민 팬분들 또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이목과 관심이 집중된 상황입니다.
자, 기사가 계속 이어지네요. 나이도 활동 분야도 다른 스타들의 만남인 만큼 이들의 티키타카와 케미에 대한 예비 시청자들의 궁금증도 뜨겁다. 과몰입 클럽에 대해서. 이런 가운데 팔월 말 내 멋대로 어, 과몰입클럽 제작진이 최근 진행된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첫 번째 녹화 촬영 현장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지금 여기 나 탁재훈 씨도 있고 최정한 씨도 보이고 요분이 미미미노, 예, 유튜버라고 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김용빈 씨가, 그렇죠. 이, 이 모습이 바로 어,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첫 번째 녹화 현장에 예, 이런 의상을 입고 이렇게 가서 촬영을 한 겁니다. 예, 김용빈 씨. 첫 촬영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화기애애한 분위기에 눈길을 사로잡았고, 특히 첫 회 초특급 게스트 김용빈 씨 환한 미소가 눈길을 끌었다는 후일담입니다. 출연진들이 대체 서로의 일상 속 어떤 과몰입 모먼트를 보고 어떤 대화를 나눴길래 이렇게 웃음, 웃음이 녹화 현장에 끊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또 김용빈 씨가 뭐라고 얘기하면 다섯 명의 엠씨가 막 왁자지껄하고 웃고, 또 탁재훈, 탁재훈 씨가 가만히 있을 사람입니까? 짓궂은 농담 또 툭툭 던졌겠죠. 거기에 대해서 김용빈 씨도 어떻게 순발력 있게 반응을 했는지, 이런 모든 것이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첫 번째 방송 본방사수하시면 궁금증이 쫙 풀린다. 현재 스포츠 도, 동아의 기사가 이렇게 올라왔네요. 자, 기사가 조금 더 이어집니다. 이와 관련 내 멋대로 제작진 얼마 전 첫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첫 촬영에는 탁재훈 씨 포함 다섯 명의 엠씨와 가, 아, 게스트 김용빈 씨도 함께 했다는 거죠. 다섯 명의 에, 운영진 엠씨들 녹화 시작 전부터 반갑게 서로 인사 나누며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이끌었고, 덕분에 이렇게 다섯 명의 엠씨들이 손님을 맞아놓고 뭐 자기들도 긴장하면 김용빈 씨도 너무 긴장될 거 아니에요. 근데 뭐 탁재훈 씨가 특히 분위기를 이끌었겠죠. 최정한 씨도 방송 오래 한 사람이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김용빈 씨가 아주 예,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에서 솔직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 아, 이렇게 편안, 마음이 편안해지면 또 김용빈 씨 또 예능 센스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또 아주 정말로 탁재훈 씨나 뭐 최정한 씨나 이렇게 티키타카가 잘 맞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웃음 가득했던 촬영 현장의 분위기가 본방송에 그대로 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편집만 이제 제작진이 잘하면 되는 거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만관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티비조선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구월 삼일 수요일 밤 열 시에 첫 방송. 이제 진짜 며칠 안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여기 이제 티비조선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예고편 영상이 세 개가 올라와 있어요. 근데 첫 번째, 두 번째 예고편 영상에는 김용빈 씨가 등장을 안 하는데 마지막 올라온 세 번째 바로 요 썸네일의 예고편에 김용빈 씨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썸네일 이 티저 영상 제목은 가장 특별한 클럽, 과몰입 클럽의 문이 드디어 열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일 첫 방송.
그래서 딱 영상을 시작하면 탁재훈 씨입니다. 탁재훈 씨가 어떤 집 현관으로 이렇게 어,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수상한 집으로 향하는 누군가, 탁재훈 씨인데, 야, 여기에 보면은 옆에 이렇게 나무들도 있고, 예, 그렇죠? 딱 이렇게 어, 앞마당이 있고, 어떤 그 한적한 시골에 어, 별창이, 별장이나 전원주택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주 경치 좋은 시골에. 거기를 탁재훈 씨가 이렇게 들어가는 장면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딱 이렇게 이 안에 스튜디오 첫 방송 녹화를 한, 예, 그, 그 집, 이 집 안에 이제 이 스튜, 스튜디오를 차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쇼파가 있고, 탁재훈 씨, 최정한 씨, 이특 씨, 예, 그리고 유노 유노, 미미미누 유튜버분, 이렇게 다섯 명의 엠씨가 딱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김용빈 씨도 같이 앉아서 얘기를 나누면서 또 사전에 김용빈 씨가 뭐에 과몰입됐는지 그 찍은 영상을 같이 보면서 서로 또 얘기를 나누는 그런 관찰 예능 프로그램, 뭐 나 혼자 산다나 이런 거하고 비슷하게 흘러간다고 보시면 거의 맞을 겁니다. 자, 그래서 김용빈 씨 그 모습이 살짝 예고편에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 김용빈 씨가 편안한 복장으로 뭔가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김용빈 씨 목소리가 들립니다. 아, 김용빈은 춤을 못 춘다, 그런 어떤 편견, 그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요렇게 이제 김용빈 씨가 얘기하면서, 그래 보니까 여기가 댄스 연습실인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보이실지 모르지만 하이힐 착용 금지 뭐 이렇게 써 있고 그런 거 보니까 아마 지금 여기 이렇게 잘린 요 부분에는, 예, 댄스 선생님, 네, 코치, 댄스 코치 하는 선생님이 이렇게 좀 잘린 것 같고, 여자분이 김용빈 씨가 그렇게 맞춰서 이제 댄스를 연습을 하는, 아, 내가 춤을 못 춘다는 그런 사실은 얘기가 있잖아요. 한번 김용빈이 얼마나 댄스에 대해서 진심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김용빈은 춤을 못 춘다. 그래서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 화면이 좀 이렇게 캡처하는 상황에서 흔들렸지만 크리스 영 씨라는 걸 알 수 있고, 여기는 아마도 댄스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인 것 같고, 김용빈 씨가 여기 아마 이제 댄스 연습실엔 마이크가 없으니까 리모컨처럼 보입니다. 리모컨을 마이크 삼아서 노래 부르면서 이렇게 춤추는, 어, 내가 제일 잘 나가. 예, 요게 이제 그 어떤 그 그룹의 이제 노래 같아요. 예, 곧 예, 가사가 있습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뭐 이렇게 하면서, 예, 그거를 이제 하면서 아마 댄스 연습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용빈 씨가. 예, 그래서 제대로 한번, 제대로 한번 김용빈이 춤을 못 춘다는 얘기가 쏙 사라지게 한번 해보겠다. 그 표정이 아주 굉장히 결연하지 않습니까? 김용빈 씨. <laughs> 크리스 영 씨는 웃고 있고 옆에서. 네, 김용빈 씨는 진지한데. 네. 그래서 진짜 열심히 춤, 춤, 춤 연습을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아, 그래. 그럼 내가 하는 걸 보여줘야지. 이런, 요런 이제 김용빈 씨의 목소리가 같이 입혀져서 나오는데, 내가 하는 것은 내가, 아, 춤추는 걸, 제대로 춤추는 걸 한번 보여줘야지. 그런 의미가 되겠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과몰입클럽 입장 조건 어딘가에 돌아 있음. 이제 재미있게 표현한 거죠. 굉장히 몰입해 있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꺾이지 않는 자신감. 흔히 우리가 이제 그 요즘 젊은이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중꺾마. 중꺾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줄여서, 예, 중꺾마가 뭐냐. 중요한 거는 뭐 예를 들면 어떤 그 뭐 운동 경기랄까, 뭐 어떤 승부가 가려지는 뭐 그런 거랄까, 그런 데서 자기가 원하는 결과가 안 나와도 승패와 상관없이 더 중요한 게 있다. 인생에 있어서. 그게 뭐냐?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이제 거기서 유래된 거, 꺾이지 않는 자신감. 아, 김용빈 씨도 야, 노래도 잘 부르고 너무 잘생기고, 근데 춤은 김용빈이 좀 못 추지, 그렇잖아요. 이런 어떤 편견을 한번 깨보겠다. 예, 꺾이지 않는 자신감, 마음으로. 그래서 이 댄스 연습실에서 열심히 춤 연습을, 이것도 김용빈 씨 하나의 과몰입 포인트라고 볼 수도 있겠죠. 예, 그런 부분. 그래서 김용빈 씨가 과몰입한 대상은 댄스, 춤 연습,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다음에는 또 의외의 장면이 갑자기 나타납니다. 김용빈 씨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하, 진짜 힘들어요. 왜 안 힘들겠습니까? 이런 댄스 연습하고 이런다는 것도 노래 연습. 요새 그리고 또 광고 촬영부터 해서 뭐 미국에 또 갔다 오고 여러 가지 일정 소화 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얼핏 보신 분들은 어 이거 뭐야 산소호흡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아닙니다. 여기가 뭐 병원은 아닌 것 같고, 요게 이제 여기서 이제 그, 어, 이런 어떤 그 수증기 같은 게 이렇게 나와요. 이제 이 캡처 화면이라 여기는 안 보이시겠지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아마 이, 예, 코라든가 이, 에, 발성기관, 성대라든가 이런 부분이 건조해지는 걸 예방하는, 아니면 그런 뭐 또 알레르기성 그런 질환을 예방하는 그런 어떤, 어, 일종의, 에, 보조해주는 기구 같아요. 그렇게 이 가수들은 이 발성기관, 에, 성대라든가 코라든가 목 이런데 항상 이렇게 축축하게 건조하지 않게 해주고 그럴 필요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쉬면서 이렇게, 에, 쐬는 김용빈 씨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너무 힘든 거죠. 체력은 꺾일 수 있음, 요런 자막. 예, 그래서, 아, 아마 김용빈 씨가 이제 뭐 사실은 이 춤에 대한 부분만이 김용빈 씨의 모든 과몰입 대상은 아닐 것 같고, 어, 김용, 김용빈 씨가 과몰입하는 거의 일부분이 이 댄스, 춤 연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 전체적으로는 훌륭한 가수가 되기 위해서 노래 연습도 하고 춤 연습도 하고, 그렇죠. 여러 가지 곡 작업도 하고, 정리하자면 김용빈 씨의 가수로서의 완벽주의적인 근성, 성격, 이제 그런 것들이 총체적으로 다뤄지면서 이렇게 체력이 방전된 모습도 나오고 그런 식으로 연결이 되지 않을까. 물론 이제 춤이라는 부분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많이 맞춰질 수 있겠지만 그렇더라도 결론적으로는 김용빈 씨가 훌륭한 가수가 되기 위한 완벽주의적인 근성, 그런 부분이 이렇게 돋보이는 그런 과몰입클럽 첫 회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김백도 한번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기, 김용빈 씨의 그 원래 성격이 좀 그렇잖아요. 그런 부분이 충분히 잘 다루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용빈 씨의 사생활 어떻게 보면 최초 공개예요. 예, 우리 사랑비 팬분들은 정말로 뭐, 어, 기대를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아까 제가 보여드린 요 장면 이제 내 멋대로 과몰입클럽 첫 회 녹화를 한 스튜디오인데 여기에는 김용빈 씨가 이렇게 딱 나온 장면이 이번에 공개가 안 됐지만 제작진이 공개한 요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이 김용빈 씨가 앉아있는 뒷배경을 한번 보세요. 뒷배경을 보면 바로 지금 여기 최정환 씨가, 최정환 씨죠? 예, 탁재훈 씨 옆에 있고 앉아있는 요 뒷배경하고 똑같잖아요. 그죠? 뒤에 나무, 이게 나무일지 뭐 약간의 그 고철 같은 느낌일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김용빈 씨가 앉아있는 쇼파 색깔, 여기, 여기도 보면 똑같은 색깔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뭐 최정환 씨 옆에라든가 그쪽에 이제 김용빈 씨가 딱 이제 등장을 해서 앉고, 그래서 다섯 명의 엠씨들과 같이 얘기를 하면서 사전에 이제 촬영이 된 브이씨알을 같이 보면서 나 혼자 산다 그것처럼 똑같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그런 식으로 재미있게 내 멋대로 과몰입 클럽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티비조선에서 구월 삼일 수요일 밤 열 시 첫 방송, 그리고 목요일 날은 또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까지 수요일 목요일 그냥 아주 우리 사랑민 팬분들은 밤마다 신나는 그런 돌아오는 한 주가 구월의 첫째 주가 될 것 같습니다. 김용빈 씨의 멋진 맹활약과 함께 김백도도 함께 그 자리에 항상 리뷰 영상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